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예, 어, 오늘부터 이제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비가 너무 와가지고 비가 이렇게 많이 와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상하죠. 비가 너무, 너무 많이 와요. 그래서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 있죠. 그런데 이렇게 비가 오고 있을 때 어, 비성수기가 있죠. 어디냐면 예, 다육이와 관련된 곳이 비성수기예요. 근데 저희에겐 에, 성수기나 마찬가지죠. 어, 지금 사놔야 가을에 분갈이를, 폭풍 분갈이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을 자주 오고 있어요. 가을에 폭풍 분갈이를 하려고요. 음, 분갈이 할 거 많죠. 그 많은 아이들을 어, 여기 행복한 꽃그릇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올가을에. 여러분들께서도 예, 한번 해보세요. 너무 예쁘고 좋죠. 그리고 지금 행복한 꽃그릇이 특가 화분을 지금 많이 내놓고 있죠. 비성수기라고 <laughs> 하시고, 그래서 특가분을 많이 내놓으셔가지고 저희들은 좋죠. 싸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또 제가 오늘 어, 어, 행복한 꽃그릇에 와서 예, 특가분을 찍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페어리 시리즈. 페어리 시리즈. 이게 음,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가지 육 종 세트였죠. 이거 육 종 세트씩 다 사셨죠. 예, 많이들 있는 그런 화분 페어리 시리즈라고 합니다. 요 아이가 특가로 나왔어요. 가격이 사십이 종, 총 사십이 종 구만 구천 원에 나왔답니다. 와, 진짜 신나죠. 정말 신나요. 이렇게 신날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요 페어리도 특가예요. 지금 사장님께서 주문을 많이 해놓으셨대요. 그래서 이 페어리가 예, 특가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문들 해주시고, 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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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댕기, 예쁜 댕기 보세요. 댕기 예쁘죠? 아우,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이게 이렇게 이뻐요. 댕기가 참 인기쟁이죠. 굽다리가 없어도 인기가 많은 이유, 예, 구멍이 크다는 거, 입구가 입구가 커서 뭐든 심을 수 있다는 거. 아, 매력적이, 매력적이, 매력 덩어리. <laughs> 매력 덩어리. 예, 천천히 보세요. 요 아이가 예, 댕기였죠. 그 다음에 기다림. 요 아이가 기다림. 아우, 예뻐요. 기다림도 어, 요 아이도 뭐 그냥 이것저것 다 심을 수 있죠. 저도 많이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장미 맞죠? 장미. 요 사각 화분이에요. 약간 미니 사각. 아, 예뻐라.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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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각사각거리는 사각 화분이에요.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은 펜지. 아우, 너무 이뻐, 세상에. 이렇게 이뻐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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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콩분, 콩분은 아니죠. 소형분 같아요. 그죠? 소형분 사이즈.
미니부.
미니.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주머니에 꼭 넣고 다니세요. <laughs> 요거는 리본. 리본도 사각분. 땡땡이. 아, 멋져, 멋져. 너무 예쁘다. 리본. 다들 갖고 계시죠? 그래도 풀세트로 한번, 예, 구입을 해보시고. 요거는 장미원이라고 합니다. 장미원. 아, 동그래요, 동그래. 장미원. 아, 얘도 멋있어요. 색깔들이 참 대단합니다. 정말 예뻐요. 굽다리가 있죠, 요 아이는. 예, 굽다리가 다 있어요. 우리 댕기만 굽다리가 없답니다. 그리고 천사. 음, 천사, 천사. 인기쟁이 천사. <laughs> 천사라고 합니다. 인사드려요. 예, 그렇게 생겼답니다. 다리가 길죠, 천사는. 그래서 인기가 더 좋은가 봐요. 댕기도, 댕기는 커서 인기 좋고, 요 천사는 예뻐서 인기 좋고, 우리 펜지는 귀여워서 인기 좋고, 다들, 다들 매력 덩어리, 매력 덩어리. 근데 요 아이들이 총 사십이 종 특가 구만 구천 원에 나왔답니다. 지금 얼른 또 계산기 두드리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맞아요. 계산해보세요. 얼마인지. <laughs> 저는 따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아우, 세상에. 자꾸 올수록 이렇게 특가분을 주시니까 아우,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어, 요거 요거 다 특가예요. 요 세트로 풀세트 구만 구천 원. 예, 얼른 얼른 품어보세요. <laughs> 예, 저도 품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우, 예뻐라 진짜. 아우, 너무 천사. 아우, 세상에. 요 아이들 많이 행복한 꽃그릇에 오시면 많이들 보셨죠? 예, 풀세트가 이렇게 갖춰졌답니다. 이렇게 풀세트로 어, 예, 여러분들 구만 구천 원에 이거 구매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우, 예뻐. 우리 다른 화분도 같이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